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죠? 그렇죠. 아가보를 만났을 때, 아가보를 만났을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는 미래에 어떤 일이 생길까 궁금해하죠. 그래서 미래에 어떤 일이 생길까 점도 보고, 개중에는 예수 믿는 권사인데도 불구하고 점 보러 다닌다라고 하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어, 미래에 대해서 중요한 것은, 미래에 정말 알아야 될 것은 로또 번호가 몇 번인지만 중요한 것. 그 외에는 중요할 게 뭐가 있어요? 지난 정권에서 제가 제일 어, 실망을 한 것이 뭐냐면, 현대화된 사회에서 그것도 이십일 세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까지 점술이나 역술, 미신이나 우상에 대한 어떤 사회 고위층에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추정하고 일방적으로 그것을 맹신하는 것, 그런다고 해서 그런 얘기들이 입방아에 이렇게까지 오를 수 있을까라는 생각. 이 정도로 어, 이렇게 많이